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에서 12를 뽑으셨다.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혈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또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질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리하여 더러운 영들에게 시달리는 이들도 낫게 되었다. 군중은 모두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애를 썼다. 그분에게서 힘이 나와 모든 사람을 고쳐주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제가 엊그제 문득 과자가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 들렸는데요. 평소 먹던 과자 하나를 집었는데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아 다른 과자를 살펴봤습니다. 신상품으로 보이는 과자 하나가 제 눈길을 끌었는데요. 잠시 고민했습니다. 맛있어 보이기는 했는데 먹어보질 않아 그 맛을 알 수가 없었거든요. 잠시 고민한 후에 속는 셈 치고 신상품 과자를 집었습니다. 사제관에 돌아와서 그 과자부터 뜯었죠. 어떤 맛일지 궁금했거든요. 어땠을까요? 제 기대처럼 맛있었을까요? 아니요. 맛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맛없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맛이 없었죠. 그래서 정말 아깝지만 몇 조각 먹고 버렸습니다. 돈만 버린 것 같아 그 선택을 후회했는데요. 우린 살아가며 매 순간 선택합니다. 그리고 되도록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하죠. 그러나 때론 제가 맛없는 과자를 선택한 것처럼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사소한 선택은 잘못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죠. 잠깐 후회하고 끝이거든요. 문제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중요한 선택을 잘못하면 한평생 후회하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많은 사람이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며 살아갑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그러면 안 되었는데 라고 되뇌며 후회하죠. 그리고 그 돌이킬 수 없는 후회로 오랜 시간을 고통받곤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내가 그런 고통을 겪지 않도록 올바른 선택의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도라고 부르신 12제자를 뽑으십니다. 오늘 복음은 그 과정을 다음과 같이 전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에서 12를 뽑으셨다. 예수님께서는 산으로 나가 밤새워 기도하신 뒤 12제자를 뽑습니다. 왜 산으로 가야 했을까요? 그냥 계시던 곳에서 기도하면 안 되었던 걸까요? 당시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군중이 머물곤 했습니다. 질병도 치유받고 말씀도 듣기 위해 사방에서 군중이 모여들었거든요. 당시 예수님 주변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시끄럽고 소란스러웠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떠들었을 테니까요. 그렇게 몰려든 군중의 소음은 예수님의 기도를 방해하기 충분했을 겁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피해 홀로 산에 오르시죠. 아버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해 사람들의 목소리를 피해 달아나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산으로 가신 뒤 당신 마음 안으로 내려갑니다. 세례를 통해 성령께서 비둘기 모양으로 그분 마음 안에 머물러 계셨거든요. 마음속 깊숙이 내려가 그곳에서 머물러 계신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셨죠. 성령께서 지혜롭고 선하신 아버지의 뜻을 전하고 계셨거든요. 예수님께서는 기도 중 누굴 사도로 뽑아야 할지 고민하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모든 고민을 내려놓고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셨죠. 자기 뜻을 내려놓고 성령이 전하는 아버지의 뜻에 귀 기울인 거죠. 그리고는 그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사도를 선택합니다. 사도행전 1장 2절은 그 사실을 명확하게 밝히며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뽑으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분부를 내리시고 나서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다 다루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사도를 선택하시고 성령을 통하여 임무를 내리신 거죠. 우리의 선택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성령을 통하여 선택해야 하는 거죠. 그때 비로소 후회하지 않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살아가며 매 순간 선택의 갈림길에 섭니다. 오늘 저녁은 뭐 먹을지와 같은 굉장히 사소한 선택부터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굉장히 중요한 선택까지. 우리는 그 갈림길에서 나름 심사숙고하며 고민하며 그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런데 나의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의도치 않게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 선택이 식사 메뉴 선택과 같은 굉장히 사소한 선택이라면 좋지 못한 결과도 크게 상관이 없죠. 잠깐 후회하고 반면교사로 삼으면 되거든요. 문제는 그 선택이 내 삶을 바꿔놓을 만큼 중요할 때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선택의 대부분은 다시 되돌릴 수 없을 때가 많죠. 그때 우린 내가 내린 선택을 두고 후회하곤 합니다. 누군가는 이 세상에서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후회하기도 하고요. 왜 우린 잘못된 선택을 할까요? 성령을 통한 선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며 내 안에 머물러 계신 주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선택하지 않고 내 뜻대로 선택했기 때문이죠. 사실은 정확하게 내 뜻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내게 찾아온 사탄의 뜻일 경우가 많거든요. 사탄은 내게 찾아와 이런저런 악한 생각을 불어넣습니다. 그 생각들로 나를 유혹하며 욕정에 휘둘린 선택을 하게 종용하죠. 그렇게 욕정에 휘둘린 선택은 반드시 고통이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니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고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민을 내려놔야 합니다. 복음 속 예수님께서 고민을 내려놓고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셨던 것처럼 나도 모든 고민을 내려놓고 내 안에 머물러 계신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선택은 반드시 고통이란 결과를 가져오지만 성령의 인도를 받은 선택은 반드시 기쁨과 평화라는 결과를 가져오거든요. 그러니 만일 내가 중요한 선택을 앞뒀다면 우선 산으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산은 세속을 멀리할 수 있는 곳으로 기도방이나 성전 등을 의미하죠. 그곳에서 내 마음 안으로 침잠해 내려가야 합니다. 그리고는 마음속 깊은 곳에 머물러 계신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사탄이 나를 찾아와 악한 생각을 불어넣을지도 모릅니다. 기도 중에 분심이 올라오는 거죠. 그때에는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지 말고 내가 외우는 기도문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기도문에 집중할 때 성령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성령께서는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죠. 성령께서는 내 삶이 늘 기쁨과 평화로 가득하길 바라시거든요.
성령께서는 내 마음 안에 머물며 그저 놀고만 계신 게 아닙니다. 언제나 내 마음 안에 머물며 말씀하고 계시죠. 나를 기쁨과 평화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내가 늘 기쁘고 평화롭게 살아가길 바라시거든요. 그런데 많은 경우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죠. 그 결과 후회할 선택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하는 경우가 많다면 확인해 봐야 합니다. 내가 기도하며 내 안에 머물러 계신 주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선택했는지, 혹시 기도하지 않고 내 뜻대로 선택하지는 않았는지. 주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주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성령을 통하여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머물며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인도하시거든요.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내가 늘 기쁨과 평화롭길 바라십니다. 그러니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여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복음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아멘.